자, 오늘은 안스리움 포게티 어떻게 번식하나 한번 제가 해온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여섯 개의 포게티, 포게티들이 있는데요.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물이 좀 떨어지지만 이렇게 번식한 포게티들을 심어놨습니다. 여섯 개가 나왔고, 처음에는 한 개의 건강한 포게티 실버 그게 하나가 있었어요. 이제 심심해서 한번 <laughs> 번식을 시도해봤고 어떻게 번식을 했는지 실패할 수 없는 그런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화분에 안스리움 포게티가 이렇게 목대가 있다고 쳐봅시다. 이 목대에다가 수태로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. 저는 이걸 수태 목도리라고 하는데, 이렇게 수태로 감싼 다음에 랩, 우리 음식 다 먹고 반찬 랩 씌우는 거 있죠? 그걸로 이 수태를 또 한번 감싸줍니다. 그러면은 이 목대에 촉촉한 수태 덕분에 뿌리들이 이렇게 몸통에서 뿌리들이 이렇게 막 나옵니다. 이렇게 한 가닥씩 뾰족 나와가지고 이 마디 사이사이에 있던 공중 뿌리들이 나와가지고 그대로 여기가 땅이구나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양분을 얻으려고, 수분을 흡수하려고 뿌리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뿌리가 나오기까지는 대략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어, 한 달 더 되면은 좋긴 하겠지만 수태다 보니까 뿌리가 엄청 얽혀가지고 떼어내기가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다른 해외 유튜버를 봤는데 그분은 수태에서 <laughs> 이 뿌리를 빼내는데 한 몇 시간을 소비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 달이면은 뿌리가 나오고 너무 잔 뿌리가 아니고 두툼한 뿌리 하나가 나오는데 충분한 시간인 것 같아서 저는 한 달로 추천을 해드리고, 이 포게티 같은 경우는 뿌리가 굉장히 잘 자라고 굉장히 잘 안 죽는 좀 생명력이 강한 편에 속해요. 좀 많이 보급되기도 하고 많이 저렴한 안스리움으로 한번 시험을 해본 건데 나중에 좀 가격이 좀 더 비싼 안스리움으로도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때 랩으로 감싸놓은 상태니까 굉장히 촉촉한 상태일 거란 말이에요. 보통 수태가 약산성이라서 그렇게 막 곰팡이나 이상한 균이 잘 안 생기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과산화수소 희석한 거를 분무기로 이렇게 조금씩 뿌려가면서 뿌리를 받는 것이 좀 좋습니다. 안전하기도 하고 살균이 되기도 하니까 그렇게 하는 편이 안전하고, 대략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저는 수태를 다 빼보니까 적당히 뿌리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커팅을 하기가 딱 좋은 상태였습니다. 커팅을 하려면 일단 칼이 필요한데 가위로 해도 되긴 하지만 가위는 이 마디 단면을 짓눌리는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칼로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옛날에 사뒀던 건담 만들 때 썼던 그 아주 날카로운 칼인데 이거랑 알코올, 알코올 스왑으로 칼날을 한번 닦아주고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잘 몰라가지고 보통 눈이 보이면 그 눈 하나당 마디를 자르는 게 좋은데, 보통 마디 하나에 눈이 하나가 있는 경우도 있고 마디 한 두세 개의 눈 하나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걸 잘 보고 했어야 되는데 저는 잘 <laughs> 몰랐어가지고 안 보이기도 했고 그냥 마디 하나당 마디가 이렇게 있어요.
그러면은 저는 그냥 이 마디 사이사이를 잘라놨습니다. 잘 모르고 이렇게도 되지 않을까 <laughs> 싶어가지고 그렇게 잘랐는데 어, 그때 한 대략 한 열다섯 마디 정도 나눴었는데 지금 한 여섯 마디로 나온 걸 봐서는 눈이 한 이분의 일 정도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은 대략 두세 마디에 한 번씩 잘라서 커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마디가 너무 적으면 이 체력이 너무 떨어지니까 마디가 좀 더 많을수록 좀 더 빨리 자라거나 잎을 크게 키우는데 좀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. 커팅하는 게 사실 제일 재밌어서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고, 커팅을 다 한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리빙 박스에다가 수태를 채워서 자른 커팅한 포게티들을 넣어줬고, 여기 포게티랑 작업한 날짜를 써놨습니다. 까먹을 수 있어가지고 작업한 날짜를 써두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너무 햇볕이 많이 드는 장소보단 따뜻한, 적당히 그늘지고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그런 방 바닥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햇빛이 아예 안 들어오는 바닥에다가 두다가 요즘에는 이건 알리에서 산 식물등인데 십사 와트 정도 되는 걸로 알아요. 이렇게 바닥에 두고 이게 생각보다 따뜻해가지고 괜찮더라고요. 너무 제 방이 좀 추운 편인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온도 유지도 되고 빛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잎을 만드는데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 핑크색 식물등이 좋을까, 핑크색 식물등 왜 쓰는지 궁금해가지고 알리에서 사는 건데 어, 이것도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리빙 박스에다가 수태를 넣어놓고 그 위에 포게티 커팅한 것들을 넣고 다시 수태를 덮어주면 됩니다. 수태가 최고예요. 뭐 흙에다 하고 뭐 다른 것들 쓸 수도 있는데 저는 수태가 가장 뿌리 받는 데에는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, 요즘 트리펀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트리펀은 너무 비싸가지고 사실 수태도 살 때는 되게 비싸다고 느껴지는데 사고 나면은 되게 오래 쓰거든요. 이 목대에 수태 목도리를 해줄 수도 있고 이렇게 리빙 박스에 수태를 깔아서 습도 유지도 할 수 있고 뿌리를 받는 데에 좀 유리하니까 수태를 쓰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는 순화 과정인데요. 이미 뿌리는 받아둔 상태니까 잎만 나오면 이제 아이들이 번식에 잘 성공했구나 하고 다시 심어주면 되는데, 보통 이 순화 기간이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포게티는 성장이 빠른 편이라서 그렇게 막 죽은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오래 기다리진 않았고, 중간중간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보면은 작은 잎들이 나와가지고 되게 설렜던 그런 느낌들이 있고, 아무래도 리빙 박스는 바람이 잘 안 통하고 산소가 통하질 않으니까 썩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은 열어가지고 체크를 하고, 만약에 열었는데 좀 건조하다 싶으면은 분무기로 수분을 보충해 주거나 뭔가 산소가 좀 필요한 것 같다, 이거는 그냥 <laughs> 제 마음대로지만 과산화수소 희석한 거를 분무해 줄 때도 있습니다.
그러면은 곰팡이 방지도 되고 산소가 어쨌든 들어가니까 좋겠다 싶어가지고 <laughs> 자주 분무해줬습니다. 어, 초반에는 톡톡이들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톡톡이들이 안 보여가지고 어, 이 톡톡이 가족이 사라졌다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적이 있는데, 어, 톡톡이가 있으면 곰팡이가 생겨도 톡톡이를 먹어주고 톡톡이들은 그걸 먹고 나서 또 토양을 비옥하게 <laughs> 만들어주니까 톡톡이들이 있다면 넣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리빙 박스는 쿠팡에서 다섯 개 구천 원인가에 샀고, 다이소에서도 이거랑 똑같은 게 팔던데 큰 거랑 작은 거밖에 못 봐가지고 이거는 납작하고 길쭉한 형태인데 여러분들은 좀 키가 큰 걸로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이거를 둘 데가 없어요. 저도 여기 리빙 박스에 넣어두면은 층층이 쌓아가지고 보관할 수 있는데 얘는 키가 좀 낮다 보니까 이런 키가 좀 큰 화분을 넣을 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얘네들을 지금 어떻게 할지 고민 중입니다. 그렇게 한 삼 개월 정도, 팔월 십칠일에 제가 작업을 했으니까 오늘이 십일월 십사일이거든요. 거의 세 달이 됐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다들 괜찮게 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식재를 해줬습니다. 식재하실 때는 보통 안스리움이니까 안스리움 배합토 검색하시면 누군가 잘 만들어둔 배합토들이 <laughs> 몇 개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리뷰가 많은 스토어 제품 사셔가지고 분갈이 하셔도 되고, 나는 분갈이 흙 배합할 수 있는 재료가 다 있다 하면은 원하시는 대로 배합을 해서 식재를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남는 흙에다가 배합을 해줬고 배수가 잘 되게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거의 배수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도록 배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상태로 한 한 달 정도 있으면은 또 잎이 뿅뿅 올라오면서 순화를 또 할 텐데, 지금 당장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은 좀 안 좋을 수 있어요. 아직은 뿌리랑 흙이랑 활착이 안 된 상태라서 좀 더 시간을 두고 기다려야 될 것 같고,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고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. 간혹 이 리빙 박스가 습도가 매우 높은 상태인데 실습으로 꺼내면 잎이 바짝 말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거는 리빙 박스의 습도에서 적응해서 살다가 거기서는 거의 수중호흡 하듯이 잎에 물기가 가득 머금은 상태였는데 건조한 곳으로 빼내면 그 수분이 날아가면서 잎이 쪼그라들게 됩니다. 그러면 그러지 않게 서서히 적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분갈이 식재하기 전에 뚜껑을 살짝 열어서 서서히 습도가 빠져나오도록 그렇게 적응을, 적응을 시켜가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빠르게 식재를 해서 다시 리빙 박스에 넣어두는 방법도 있습니다. 아니면은 실습을 좀 실내 습도를 육십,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팔, 구십으로 맞춰놓으면 얘네들이 생각보다 큰 무리 없이 잘 적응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는 이제 잔뜩 많아졌으니까 이렇게 많아진 거를 또 잔뜩 키우시거나 나눠주시거나 아니면 당근에 팔아도 되겠죠. 이렇게 촉 나누기를 해서 번식을 한 경우에는 판매를 해도 큰 문제는 없고, 씨앗을 만들어서 파종을 해서 판매를 하는 거라면 조심하셔야 됩니다. 간혹 씨앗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대놓고 씨앗을 파는 게 아니라 어떻게 <laughs> 판매하냐 하면 어떤 식물 하나 유묘를 옆에 두고 씨앗을 옆에 둔 다음에 뭐 포게티 실버 팝니다. 서비스로 씨앗 드려요. 이런, 이런 식으로 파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약간, 약간의 꼼수인데 어, 이렇게 살짝 교묘하게 <laughs> 피해가는 방법 한번 <laughs> 와, 이렇게 팔 수도 있구나 하면서 놀랐던 기억이 있고, 제 채널이 어느새 구독자가 천 명이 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를 나눠드릴까 하는데 아직은 얘네들이 자리를 잡진 않아가지고 좀 더 자리를 잡은 후에 여러분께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포게티는 키우기 쉬우니까 한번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됐고요. 근데 이제 또 다음 주면은 날씨가 엄청 추워져서 봄에 <laughs> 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아이스박스를 구하면 되긴 하는데 가면서 또 얼어버릴 수 있어가지고 봄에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오늘 안스리움 포게티 실버 여섯 배로 복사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좋아하는 안스리움 잘 번식해서 두 배로 <laughs> 만들어 보시고, 혹시나 번식하다가 어렵거나 모르겠는 것들이 있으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편안하게 시청해 주셨길 바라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영상이 잘 나올진 모르겠네요. 그럼 안녕!